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오늘은 이십육 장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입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 폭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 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정면에 접어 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깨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씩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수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쪽을 위하여 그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쪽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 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로 하고
은 받침 마흔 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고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열여섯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에 있는 중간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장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귀 휘장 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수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아멘.
아멘. 이십육 장은 전체가 성막에 대한 설계입니다. 성막에 대한 설계. 그래서 예, 텐트죠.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된 성막을 이렇게 예, 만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막 안에 들어가서 예배 드린 게 아닙니다. 여기는 하나님을 모시는 제사장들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그만합니다. 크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이 대충 생각하기에 광명성전 옛날 구광명성전 자리만 합니다. 솔로몬 성전도 그 크기가 그만해요. 이십 규빗이면 구 미터, 그리고 길이가 한 삼십 미터.
조그만합니다. 왜? 거기서 예배 드리는 장소가 아니기 때문이죠. 제사장들만 들어갑니다. 지성소에는 제사장들만 들어가요. 그러니까 제사장들만 들어가고 성도들은 거기 못 들어가요. 성도들은 성, 남자들은 뜰, 우리로 말하면 마당, 마당까지만 들어갑니다. 여자들은 그 마당도 못 들어가요. 그리고 완전히 담, 담, 성막을 있고 그 성막 바깥에 담이 있는데 그 담으로 이제 텐트로 쳤겠죠. 그 담 문이 있는데 문 안으로 여자는 못 들어갑니다. 여자는 문 바깥에, 그냥 마당 바깥에, 마당도 못 밟아요. 마당까지 남자는 들어갑니다. 거기에 이제 번제단이 있고 어, 거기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들이 놓아지죠. 그럼 한나가 기도했을 때는 어디서 기도했겠느냐? 마당도 못 들어간다니까요. 오늘 여자분들은 다른 기도 하나도 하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만 해야 돼요. 마당도 못 들어가는 팔자로 태어났는데 마당을 넘어서 성소까지 들어와서 성소까지. 성소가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장소입니다. 그래서 신약시대는 만인 제사장설. 여긴 제사장밖에 들어오지 못하는데 들어오게 된 거예요. 구약의 그 제도가 없어지고 이렇게 모든 구원받은 사람은 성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여자분들은 하나님께 감사, 감사, 또 감사. 하나님 구약시대에 안 태어나고 지금 태어나서 <laughs> 감사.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예. 왜? 아니, 마당도 못 밟는 출, 태, 신분이라니까요. 예. 근데 지금 이렇게 좋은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죠. 예. 특히 우리는 이방 사람들이야. 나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러고 구원받을 수 없어요. 구약시대에 태어났다면 그냥 태어나자마자 자동으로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속에 살다가 그 죄값으로 구원받을 길이 없어요. 죄사함을 받을 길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 죄값으로 자동적으로 심판을 받아 그냥 가는 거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죄사함 받는 길을 배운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나와서 회개하시오. 이 소리는 축복의 소리예요. 만약 이게 없어서 우리는 구원 못 받으니까. 그러죠? 예. 그래서 이방인에게 생명 얻는 회개를 주었도다. 성경에 그렇게 써놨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교회에 나서 회개 설교하면 듣기 싫다고 그래요. 그 마귀예요, 마귀. 나는 회개하라 그러면 죄가 없어도 번쩍 정신이 들고, 그래, 내가 혹시 무슨 죄가 있나 찾아봐야지 하고 찾아보고 사소한 거라도 회개하게 되더라고요. 왜? 하나님 나라는 죄사함 받은 사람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회개하는 게 뭐가 그렇게 기분이 나빠? 나쁠 일이 없어. 주님이 나타나서 채찍질하는 것도 아니고 야단하는 것도 아니고 소리 지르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냥 내 마음으로 진심으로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어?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을 어겼습니다. 그러면 용서해 주시겠다는데 뭐 기분 나쁠 게 뭐가 있어? 입 서비스만 하면 되는구만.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예. 이렇게 하나님이 좋고 편안한 길을 우리에게 만들어 줬는데 그것도 싫어하다, 싫어한다면 그 사람이 굉장히 마음이 완악한 사람이요, 교만한 사람이죠. 그냥 완악하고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 말씀이 그 마음속에 못 들어가요. 꼭 여러분은 남의 죄를 보기 전에 나의 죄부터 꼭 봐야 됩니다. 남의 죄를 말하기 전에 나는 혹시 같은 죄를 범하지 않았나 하고 나의 죄부터 볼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죄는 감추지 말고 그냥 그대로 고백하고 회개해야 돼요. 예, 그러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는 거예요. 이게 내가 죄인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줄 아는 성도, 그 사람이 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아무리 설교를 하고 성경을 읽어도 자기가 죄인인지도 모르고 참 오만방자하고 교만하고 이런 사람이 불쌍한 사람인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성막을 만들었어요. 성막을 쫙 만들었는데 예, 적지만 적지만 온 우주를 창조하신 강력한 분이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는가요? 하나님이 집이 그렇게 조그만한가요? 많은 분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교회에 하나님이 계시는 줄로. 근데 여기 성경에 다 지어놓고 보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솔로몬한테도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것을 보겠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성소를 하나님이 만들어 놓고 거기를 항상 주시하고 하나님이 보시겠다는 거예요. 그곳에 들어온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출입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어, 거기에다가 여호와 이름을 두겠다. 여호와의 눈이 항상 거기를 살펴보겠다. 이십사 시간 감시 카메라를 <laughs> 설치해 놓으셨어. 지금 현대어로 말하면. 그래서 성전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이십사 시간 보고 계시겠다. 그리고 거기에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었다. 이렇게 해놨어요. 거기에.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예배당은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 그 다음에 하나님의 눈이 이십사 시간 보고 있는 곳. 그러니까 하나님이 전에 와서 우리가 기도하면 보고 있으니까 다 하시겠죠. 다 들으시겠죠. 성경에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하나님이 여기 와서 날마다 이렇게 앉아 계시는 게 아니라, 만약 하나님이 여기 와서 앉아 계시면 낮에 아무도 없을 때는 얼마나 심심하실 거예요.
새벽에 이렇게 사람이 많이 오니까 기도 소리도 들으시고 얼굴도 살펴보고 재밌겠는데 다 이제 직장 나가시면 낮에는 야가 텅 비어 있는데 얼마나 심심하시겠어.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다는 거죠. 예, 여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 성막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 하나님의 눈이 이십사 시간 지켜보시는 곳. 그러니까 누구든지 출입해서 제단뿔을 붙잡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곳. 예. 구약 여기 이제 제단 나오죠. 그 제단 뿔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는 죽이지 말라 그랬어요. 예. 고의적인 살인이 아니면 죽이지 말라. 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이와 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와서 기도하는 게 좋은 거죠. 이십사 시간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자, 그러면 여기 이십육 절에서는 성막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굉장히 또 복잡하게 뭘 만들으라고 그러셔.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어. 알아요? 네, 모르죠. 근데 난 이 성막에 대해서 공부를 다 했어요. 네. 저쪽 교회에 있을 때는 성막 공부를 여러분 시켰어요. 네. 책 한 권을 쫙 아주 그거 잘 쓰신 분이 계시더라고. 성경 공부하도록 이걸 잘 풀어놓은 분이 계셔서 그 책을 사다가 같이 성도들하고 공부를 시켰는데 몇 번 시켰는데 내가 이렇게 가르치고 보니까 지금 성도들이 그런 거 알 필요가 없어요. 예. 그 성막 모습을 그대로 지어놓은 곳이 있어요. 예. 그게 어디냐? 강은교회 기도원. 강은교회 기도원에 가면, 오산에 가면 성막 모습을 그대로 지어놨어요. 백억 들었대. 백억. 백억 들어서 지어놨대. 예. 강은교회 목사님이 그거 하나는 잘하셨어. 예. 백억 들어서 지어놨는데 돈이 없어서 백억 빚어서 갖고 지었대. 그 입장료가 비싸요? 무료 아니에요. 백억 들어 지어놨으니까 입장료 받아야죠. 그래도 엄청나게 적자래. 사람이 너무 많이 와, 안 와가지고. 어? 그 이자만 해도 얼마야, 한 달에 백억이면. 백억이면 이자만 해도 한 달에 얼마예요? 빨리 계산해봐요. 삼 퍼센트로. 머리 빨리빨리 계산된 사람. 에? 약 삼천만 원. 그냥 대충. 에? 삼천만 원, 한 달에. 그 삼천만 원 거기서 수익을 올려야죠. 그거 관리하기 위해서는 이 습도, 온도 조절도 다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전기 켜야죠. 그 다음에 또 관리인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거기 한 사천만 원은 들어가겠네, 못 들어가도 관리비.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건물이라는 것은 관리하다 보면 또 보수해야 돼. 보수. 보수비 오천만 원 들어가고. 거기서 오천만 원 어떻게 빼? 못 빼.
만 원씩 받아도 오천만 원 한 달에 수익을 올리려면 몇 명이 와야 되는 거예요. 아, 머리 좋은 사람들 빨리빨리 계산하라니까. <laughs> 오천 명이 와야 되잖아. 만 원씩이니까. 그죠? 한 달에 오천 명씩 왔다 가야 되는데 불가능해. 한 달에 오백 명이나 천 명이 왔다 가면 많이 왔다 가지. 그래서 적자래. 그래도 좋은 거 만들어 놨어요. 궁금하면 그거 가봐요. 오늘 가서 자가용 몰고 가서 보고 와요. 또, 또 돈도 좀 헌금도 해주고 그 적자 나는 거 메꿔줘야지. 자, 어쨌든 성막을 이렇게 잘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어요. 근데 나는 이걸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이것을 말씀하시는 하나님도 참 입이 아프셨겠고 적는 모세도 참 손가락 아팠겠다. <laughs> 계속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한 자도 틀리면 안 되잖아. 그러죠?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세밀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이렇게 상상 속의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과 이렇게 실제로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은 무엇을 설계를 하는데 굉장히 세밀하게 설계하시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성막 설계도예요. 예, 성막을 해서 그 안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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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채워놔라. 근데 이게 딱 하다가 눈에 하나 딱 들어오는 게 있어요. 들어오는 거. 음? 오늘 여기에 보면은 십오 절 너는 조각목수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이 조각목, 광야예요. 나무가 없어요. 그래서 광야라고 그래요. 사막이란 말이에요. 사, 사막은 모래만 있는 곳을 사막. 광야는 이렇게 산이 있는데, 산이 있고 들이 있는데 나무가 하나도 없어. 그걸 광야라고 그래요. 들도 있고 산이 있는데 나무가 하나도 없어요. 예, 풀도 없어. 그것을 광야라고 그러고, 사막은 모래만 있는 것. 그러니까 이렇게 산이 있고 이쪽엔 모래만 있어. 그러면 광야라고도 하고 사막이라고도 하고. 가서 보니까 그래요. 자, 근데 나무가 하나도 없는데 중간중간, 어? 그냥 멀찍멀찍 뭐 오백 미터, 한 일 킬로미터 막 이렇게 한 널 떨어져 가지고 나무가 하나 이렇게 자라더라고. 나무가. 응? 그렇게 크지도 않아. 우리, 우리나라처럼 막 이렇게, 응? 사람이 막 세 사람이 가서 이렇게 할 정도로 크지도 않아. 넓지도 않아. 조그만해. 나무가 굵기가 이 정도 돼. 어? 그 밑에 가서 앉아 있으니까 시원하더라고요. 그 나무가 조각목이래. 어? 그 나무 그렇게, 그렇게 크지도 않아. 높이도. 근데 옆으로 이렇게 퍼져가지고 그늘을 만들어줘요. 그러면 그 밑에 가 있으면 시원해.
그걸로 만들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 나무가 엄청 단단해. 그걸로 만들으래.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 명이 지금 쉬, 쉬고 있는 그곳에 가서 그늘 싹 없애고, 나는 가서 그걸 보니까 생각이 딱 나는 거야. 그늘은 그거밖에 없어. 나무도 아주 큰 나무가 아니라 사람 키 이 정도 돼갖고 그 위에서 잎사귀가 이렇게 나 있는데 그 밑에 가서 이렇게 사람이 앉아 있으면 그늘이 지니까 시원하더라고요. 그 더운 날씨에. 아, 그런데 그거 다 비워갖고 뭐 만들라고? <laughs> 성막 만들 때 쓰라는 거예요. 나무 숲이 있는 것도 아니야. 이게요, 순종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들의 육신의 그 낙슬, 그 가서 쉬고 바람이 살 불면 좀 어? 쉴 만한 공간을 없애버리시는 거예요. 드문드문 있는 거니까 아주 드문드문 있어요. 드문드문. 예. 숫자를 손가락으로 셀 정도로 드물어. 눈에 보이는데 가서 보니까 그걸로 만들으라는 거예요. 그걸 다 잘라가지고 판자를 만들어서 이어가지고 지금 만들라는 거예요. 많이도 들어가. 여기 보니까 예? 십육 절 보세요. 각 판의 길이가 열 규빗, 사 미터 오십, 사 미터 오십 되는 나무, 굉장히 그럼 오래된 나무예요. 그건 굉장히 사 미터 오십이면 예? 이런 걸로 올라가면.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어? 너비가 한 규빗 반으로 하고 사십오 센티미터에다가 이만큼 더 가는 거죠. 반절이. 요런 나무가 없다니까. 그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그러면 이걸 여러 개를 연결해야 된다는 얘기죠. 연결. 어? 대단한 거예요. 순종했어요. 굉장히 어려워요. 그 다음에 그 더운 데서 나무를 베려면 또 얼마나 힘들어. 막 돌아다니잖아요. 막 그냥 광야를 막 돌아다니잖아요. 차, 나무 찾아야 돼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복잡하게 시켰느냐. 순종을 보고 싶은 거예요. 순종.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세요. 할 수 없는 것도 성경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은혜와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순종하려는 마음을 딱 잡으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면 목숨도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간증 제 거 들어보셨죠? 나는 하나님 나한테도 순종 테스트를 결혼으로 하신 것 같아요. 도저히 할 수 없는 걸 했거든요. 순종. 그 정도 큰 걸 순종하게 되니까 다른 건 쉽게 순종하게 되죠. 그렇죠? 순종할 수 없는 걸 순종하게 되면 순종할 수 있는 일은 그냥 쉽게 순종하는 거 아니에요? 예.
순종을 배우셔야 돼요. 교회 나오면. 그래야 여러분이 빨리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이 되고 복받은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성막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모세는 적고 이렇게 살아계셔서 상세하게 설계도를 만들고 모든 기구를 만들라고 명령하신 분이 이 지구상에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실제로 살아계시고 사람과 대화를 나누시고 설계도까지 그려서 주시는 친절하신 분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우리 생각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십일조헌금, 건축헌금, 이사 신방 감사헌금, 일반 감사헌금, 소원 예물, 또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달라는 헌금, 특별새벽기도 일천 번제물 주님 받으시옵고 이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